그런데도 여기는 많았어.
어, 맞아. 근데 여기가 유명한 것 같아.
여기도 오빠가 차린 거잖아.
내가 자세히 보면 물이 엄청 깨끗해요.
응.
날씨가 좋아서 지금 시간은 아침 여덟 시. 산책로가 아주 잘 돼 있구나. 시우야. 시우 아침이라 얼굴이 엄청 많이 부었네. 아? 이야, 공기 좋다. 잠깐만.
잘 나온다. 여기 좋아, 배경이.
이렇게 빨래 널어놓을 수 있게 건조대도 있고, 그다음에 밥솥, 전자레인지, 커피 머신, 포트기, 정수기, 살균 소독기까지 있어요. 그다음에 이 애기 그릇까지 조식을 무료로 제공해 주었습니다.
뭐를?
조식이요.
조식 뭐?
무료로 제공해 주셨다고요?
문자 왔어?
아니요. 이거 영상 찍는 건데요. <laughs>
이거 엄마가 따.
<laughs> 왜 그랬을까? 짹짹짹짹 짹짹짹짹. 응? 응, 짹짹.
아니야.
짹짹짹
얘 밥 먹을 때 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그럼
됐어.
짹짹짹.
밥으로 해가지고 수유 포션을 해놓고.
내 말이 지금 이 시간에 이 정도야.
데리고 나와도 될 것 같은데.
그래, 마음대로 해. 시우야.
몇 시야?
이야, 시우 잘 가.
빠빠. 아침에 보니 또 좋다.
엄마 안녕.
시 안녕. 드라이브 스루. 자기가 운전하는 척, 그치? 한 손으로 아주 핸들 잡고.
아빠가 맨날 한손 하니까 자기도 한 손.
<laughs> 시우야. 좀 더 빨리 가봐.
이거, 이거는 그게 안 돼.
아, 어, 어, 충돌사고. 짹짹 있어, 짹짹? 짹짹 있나 보다. 한번 가보자. 이야. 시우, 짹짹 어딨어?
지금 문 닫아야지 가 그거.
시우, 문 닫아주세요.
음.
옳지, 옳지.
네, 박수.
출발. 고개 흔드는 거. 야옹이 찾으러 가는 시우. 시우야, 야옹이 어디 갔지? 조심, 옳지. 엄마 손? 우와. 시우, 거기 없어. 야옹이 저기 있어. 시우, 야옹이 저기. 오케이. 가자. 야옹아. 아니, 아니. 여기. 시우, 이리 와. 일로 가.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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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가볼까? 야옹이 여기 있는지, 시우야? 엄마 찾아볼게, 야옹이. 짹짹이도 있고, 야옹이도 있고. 어, 나무도 많지. <laughs> 시우, 거기 갈 수 있어? 가볼까? 그거 뭐예요? 우선, 양, 양.
아빠, 아빠.
아빠, 아빠가 어디?
야옹이가 어디 갔나봐, 근데 시우야. 어떡해? 시우 야옹이가 어디 갔나봐. 속상하다, 그치? 야옹이한테 빠빠이 하고 가야 되는데. 음, 시우 불러봐. 야옹! 시우야. <laughs> 무슨 생각해? 김시우 무슨 생각해요? 엄마 보고 안녕. 안녕. 으, 진짜. 안녕 한 번만 해주지. 엄마 탈까? 엄마 같이 타? 내려? 안 할 거야? 알았어. 다 먹은 것은 여기다가 놓으면 됩니다. 닦고. 은우야, 우리 은우는 웃는 걸 엄마가 안 찍어버렸네.
네?
까꿍.
네?
어?
네?
어?
어머, 어디 갔네, 저거.
<laughs> 시우 잘 먹네.